어, 어, 쿠키런. 제가 여러분 몰래 쿠키런을 하고 있었습니다. 제가 얼마나 쿠키런을 사랑하는지 보여드리죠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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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제가 한 세, 삼 주, 이 주 됐는데 쿠키런을 시작한 지, 어, 자랑할 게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너무 운이 좋았어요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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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려요? 제가 너무 운이 좋아요. 오늘은 쿠키런 해볼 거예요. 안 들리신 분. 음. 어쨌든 좋은 일이 있어요. 아, 아주 배 아파겠죠? 크크 빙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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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크 빙봉. 아이씨, 왜 안 돼? 따다단 따다단 딴딴 따다단 따다단 딴딴. 먼저 그 뭐냐, 다크카카오 각성 쉐미리 퓨바 아 미 미플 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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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뭐지 아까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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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도 있지, 잉뻥이고. 에, 버섯 버닝 얻을 거야. 오늘은 소개만 하고 끝낼게요. 끝.